그리고 이제 이럴 때는 이제 지금 저도 분이 너무 작은데 분갈이를 이제 봄이 되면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넓은 화분에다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또 분갈이를 해주고, 기르다 보면은 얘는 또 그 통풍이 안 되면 깍지벌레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이 깍지벌레는 생기면 바로바로 화장지나 아니면 이렇게 닦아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, 작을 때는 이 화장지로 닦는 것 갖고도 가능하지만 굉장히 너무 많다 그러면 농약방에나 화원에 가서 그 일회용 그 살충제를 사다가 깍지벌레 약 같은 게 있습니다. 요즘에 깍 잡아라 그래서 깍지벌레 잡는 약이라 그래서 그런 것들도 나오는데, 그래서 조금 생겼으면 바로바로 이제 화장지 이런 걸로 해도 닦아서 없애주시고, 그리고 얘가 생기는 그 원인은 건조하면 주로 많이 생겨요. 통풍이 안 되고 건조하면. 그래서 입에다 스프레이를 물을 자주 이렇게 뿌려주면 입에서 윤기도 나고 이런 벌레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잎이 떨어지는 그 이제 통풍이 안 되면 잎이 떨어지는데, 그 겨울에 문 닫아 놓고 통풍을 어떻게 시킬 수 없다. 특히 식물 많이 기르시는 분들은 선풍기를 미풍으로 천천히 이렇게 돌려서, 특히 물 주고 난 직후에는 선풍기를 돌려서라도 공기를 회전시켜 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만 이 식물이 이 벌레도 안 생기고 또 누렇게 떠서 떨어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건조할 수 있는 그런 실내 공기를 이런 푸른 식물들을 많이 놓고 기르시면서, 그리고 가끔 보면 이렇게 끄름 같이 생긴 검정 끄름이 또 생기는데요. 이런 건 또 진딧물이 이렇게 진딧물 분비물이거든요. 그래서 진딧물이 이제 사람들이 똥을 쌌다고 얘기하는데, 그런 걸 많이 해놓으면 이렇게 꼭 끄름 생긴 것처럼 새까맣게, 여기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제가 지금 지난번에 한번 닦아줬는데 이렇게 새까맣게 있었는데 제가 지난번에 닦아줬어요. 끄름이 생긴 거는 이렇게 또 이렇게 닦아주세요.
잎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잘 안 닦이면 물을 좀 이게 끈적끈적거리는 게, 왜냐하면 진딧물이 분비물이 나오면 이렇게 끈적거려요. 그래서 끈적거리는 게 오래되면 이렇게 새까맣게 또 그 끄름처럼 변합니다. 그래서 번지거나 그러는 병은 아니고, 병은 번지는데 충, 벌레도 번질 수 있죠. 근데 이런 끄름 같은 거는 번지는 정도는 아니고 또 바로바로 닦아주시면 됩니다. 또 이게 하다 보면 열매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떨어질 수도 있는데 열매가 떨어지는 이유는 물을 얘가 지금 뿌리 속에 수분이 없으면 제일 먼저 떨어뜨리는 거는 사실은 열매 먼저 떨어져요. 그리고 그 다음에도 또 이제 물이 너무 없다. 그러면 밑에 전체적으로 이제 잎이 이 수분이 다 빠지면서 말라 보이죠. 그런데 이 제일 먼저 수분이 부족해서 떨어지는 그 현상은 그 열매가 먼저 이렇게 작은 열매 먼저 떨어지고 또 나중에 이제 큰 열매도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꼬투리가 이제 마르면서. 그래서 얘도 지금 열매가 달릴 때도 생길 때도 물이 너무 없어서 좀 자기가 자손을 남기기 위해서 열매를 남겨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달린 후에도 수분이 부족하면 이렇게 열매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달렸을 때 이제 고맙게도 달려줬으니까 물 좀 열심히 주시고 입에다도 스프레이 해주시고 그래서 벌레도 안 생기게 해주고 입에서 윤기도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자주 입에다 습도를 유지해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 관엽식물들이 사는 원산지는 우리 집에서 건조한 그 집에서 자라는 환경이 좋아하진 않아요. 얘들은 원래 원산지에서는 습도도 60 내지 70% 정도 되는 이렇게 촉촉한 그런 그 반그늘에서 자라는 식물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런 환경을 맞춰주면 훨씬 더 입에서 반짝반짝 윤기도 나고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때제때 물도 주시고 통풍 환기도 좀 시켜주시고 또 영양이 부족하다 싶으면 또 위에 영양제도 좀 주고 한 3년에 한 번 아니면 이렇게 큰 경우에는 한 5년에 한 번 갈아줘도 괜찮아요. 그래서 3년이나 5년에 한 번 정도씩은 이렇게 분갈이도 하면서 그 흙도 좀 한 3분의 1 정도 갈아주면서 길러주면 오랫동안, 이게 지금 한 15년 정도 기른 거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은 잘만 관리하면 20년, 30년 이 목대가 이렇게 더 굵어질 때까지도 기를 수 있으니까요. 반려식물로 멋지게 또 사랑스럽게 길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